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33절에서 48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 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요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임이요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임이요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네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종종 부족합니다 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부족하다라는 말을 할 때 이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그것은 다른 것 아닙니다. 어떤 기준에 모자랄 때 우리는 그것을 부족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있어야 할 것이 온전히 있는 것, 이것을 우리는 적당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있어야 할 것보다 더 있으면 어떻게 표현을 해야 할까요? 우리는 그때 넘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살아야 될 우리의 삶의 수준은 어느 정도의 수준이 되면 좋겠습니까? 부족한 수준입니까? 아니면 적당한 수준입니까? 아니면 넘치는 수준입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말을 많이 하면 실수하기 마련입니다. 그럼 왜 말을 많이 할까요? 왜 말이 행동보다 앞서는 것일까요? 이런 것은 자신을 과시하려고 하는 욕망이 숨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지금 당장의 위기를 모면하고 책임을 회피하고자 하는 그런 동기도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을 많이 하는 사람들, 다른 사람들의 신뢰를 받지 못하게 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지요. 왜냐하면 진실은 드러나기 마련이고 외형주의는 언제나 붕괴를 초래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함부로 맹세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대신에 현재의 관점에서 예 할 것은 예라고 하고 아니라 할 것은 아니라고 이야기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에게 있어서 항상 진실만을 말할 것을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가장 값진 덕목 중에 하나는 바로 진실함과 솔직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삶 속에는 진실함과 솔직함, 이것이 배어져 있습니까? 그래야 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진실하고 솔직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을 대어주고 속옷을 가지려 하거든 겉옷까지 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경제적인 거래는 받는 만큼 주고 준 것보다 더 많이 돌려받는 것, 이것이 바로 경제적인 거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받는 것보다 더 주고 줄 수 있는 것보다 더 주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손해보는 삶, 하나 더 주는 삶, 도움을 거절하지 않는 삶을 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심지어는 원수를 사랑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핍박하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같은 삶들은 남들보다 더 가지는 것이 성공이라고 생각하는 그 가치관에서 보면 정말 바보 같은 삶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베푸는 친절, 그 친절의 크기는 어느 정도일까요? 내가 보여줄 수 있는 인내심과 사랑의 크기를 지금보다 더 크게 확장시킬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 이것이 바로 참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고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악은 그와 비슷한 수준의 선으로는 막을 수가 없습니다.
악을 막기 위해서는 그보다 더 큰 사랑의 힘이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삶이 믿지 않는 사람들과 달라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사랑은 인본주의적인 사랑이나 박애주의적인 사랑 그 이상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같은 사랑을 행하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온전한 참사랑을 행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실제로 온전한 사랑을 인간에게 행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가 온전하신 것과 같이 자녀인 우리도 온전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온전함에 이르도록 노력을 해야 하는 존재들입니다. 온전한 삶, 이것이야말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평생 추구해야 되는 삶의 목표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할 수 없는 일을 누군가 할 때 그를 따르고 존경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존경을 받고 영향력을 발휘하려고 한다면 세상 사람들의 수준보다는 훨씬 더 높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원미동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서 훨씬 더 높은 이웃사랑의 삶을 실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세상을 감동시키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